2023년 11월부터 2024년 2월까지 대한민국 사람들이 새롭게 발견한 여행지, 바로 마다가스카르입니다. MBC TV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를 통해 많은 이들의 꿈의 여행지로 떠오르며 항공권 검색량이 무려 742%나 급증했습니다. 기안84와 여행자들이 발견한 비밀의 섬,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 방영 후 마다가스카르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거대한 바오밥나무, 신비로운 라노마프라의 열대 우림, 이사로의 절경, 그리고 노지배의 투명한 바다까지. 마다가스카르는 매혹적인 자연으로 가득 찬 곳입니다. 마다가스카르 서쪽 해안 근처에 위치한 이 지역은 거대한 바오밥 나무들이 길 양쪽으로 늘어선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이 나무들은 수천 년 동안 자라왔으며 마치 다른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열대 우림이 우거진 라노마프라 국립공원은 다양한 종류의 꼬리여 원숭이와 희귀한 식물, 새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라노마파나는 마다가스카르의 생물 다양성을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 중 하나입니다.
이살로 국립공원의 독특한 지형과 절경을 자랑하는 이사로 국립공원은 황금빛 바위 협곡, 깊은 계곡, 그리고 투명한 물이 흐르는 자연 수영장으로 유명합니다. 하이킹과 캠핑을 즐기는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노지베는 마다가스카르 북서쪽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아름다운 해변, 맑은 바다, 다양한 해양 생물을 만날 수 있는 스쿠버 다이빙과 스노클링 명소로 유명합니다. 노지베는 향기로운 섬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으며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곳입니다. 안다시베 국립공원은 마다가스카르에서 가장 큰 꼬리여 원숭이의 서식지로 유명합니다. 울창한 숲과 풍부한 야생동물을 관찰할 수 있는 이 공원은 자연 애호가들에게 필수 방문 지역입니다. 마다가스카르를 방문하는 한국인 여행객들은 이 섬의 독특한 자연 야생동물 그리고 비교적 덜 개발된 자연 환경을 매우 매력적으로 여깁니다. 이곳은 모험을 추구하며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고 도전을 좋아하는 여행자들에게는 너무 이상적인 곳입니다. 독특한 문화와 자연을 사랑하는 한국인에게 마다가스카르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하는 여행지가 되었습니다. 마다가스카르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최적의 방문 시기와 꼭 가봐야 할 명소들을 미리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마다가스카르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섬입니다. 이곳의 여행은 준비된 모험가가 되어야 합니다. 이 비밀의 섬은 탐험을 기다리고 있으며 여기 몇 가지 팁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열대 기후를 가지고 있어 대체로 연중 따뜻합니다. 그러나 4월부터 11월까지 중 건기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간은 날씨가 더 건조하고 도로 여건이 좋아 여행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합니다. 야외 활동에 적합한 복장과 편안한 신발, 모기 퇴치제, 그리고 충분한 자외선 차단제를 준비하시기 바라며 마다가스카르는 여전히 개발 중인 지역이 많으므로 손전등과 여분의 배터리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행 전에 필요한 예방접종을 확인하고 해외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현지 음식을 즐기시되 위생 상태가 좋은 곳에서 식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내에서는 대중교통보다는 렌터카나 현지 가이드와 함께하는 투어가 일반적입니다. 도로 상태가 다양하므로 경험 많은 가이드와 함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다가스카르의 문화와 전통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행하시기 바라며 현지인과의 교류에서 적극적으로 배우려는 자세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다가스카르의 매력적인 모험을 통해 여러분도 이 비밀의 섬이 왜 전 세계 여행자들과 특히 한국인들에게 사랑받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행의 시작은 여러분의 상상력에서 시작됩니다. 마다가스카르로의 여정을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